SNS 맛집 속지 말자 먹선생입니다. 오늘은 어디 다녀왔을까요? 네, 맞아요. 또 방어 영상이에요. 서울 3대 방어인 연남동의 바다회사랑, 노량진의 형제상회와 어깨를 견주고 있는 망원동의 우리바다수산. 긴 말할 거 뭐 있어. 맛집 교과서 Let's go!
위 리뷰는 주관적 리뷰이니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특정 인물 및 업체에 대한 비난은 삼가주시길 바랍니다.
와, 이날 영하 10도 정도 됐는데 먹선생 1시간 반 웨이팅했다? 이렇게 태블릿에 번호 입력하고 기다리면은 카톡으로 앞에 웨이팅 몇 팀 남았는지 실시간으로 공유되니까 바보같이 가게 앞에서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당신들보다 늦게 온 사람보다 더 늦게 먹으면은 억울하지 않아? 우리 먹선생 구독자들은 오늘 이거 하나만 꼭 명심하고 가도 이번 영상에서 건질 거 다 건졌다는 아니고 계속 지켜봐줘. 이날 춥기도 추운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맥도날드에서 동행한 누나랑 햄버거 하나씩 먹으면서 기다렸는데 앞에 두 팀 남았다 해서 호다닥 뛰어갔지. 하, 마스크 안 쓰던 그 시절이 그립다. 바다회사랑처럼 들어가자마자 세팅이 다 돼 있는 건 아니고 밑반찬으로 쌈채소와 고추, 맨월, 백김치, 그리고 막장. 테이블엔 빨간 초장과 된장이 올려져 있고 좀 있으면 미역국이랑 두부김치도 나와. 참된 주당은 빈속에 진로 한 잔 꼽아야 되는 거 알지? 하, 빨리 상황이 좀 나아져가지고 막차 끊겼으니까 첫차 때까지 먹고 가자 소리 하고 싶은 거 나만 그래?
안주 나오기 전에 짠!
두부김치인데 뭐 볶음김치에 두부, 평범한 맛. 아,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진짜 나 배우신 분인 게 엄청 달궈진 팬에 기름 둘러가지고 날달걀 2개 주시거든. 원래 소주 먹을 때 뭔가 계란 후라이 한 입씩 하면은 위장 보호되는 느낌도 들고 완전 좋기도 하고 맛도 진짜 좋은데, 그래서 내가 소주 안주로 엄청 좋아하거든. 아, 진짜 미치겠다. 지글지글 소리 들려요? 이거 엄청 뜨겁게 달궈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손 디지 않게 조심하시고. 여기가 바다회사랑보다 훨씬 낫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스키다시야. 바다회사랑은 숫기 중에서 소주에 씹을 거리라고는 솔직히 꼴랑 새우 2개랑 무한리필되는 사조김밖에 없잖아. 근데 여기는 갓 꽁치구이가 나온다고 무려. 비린맛 없이 짭짤하니 저거 한 마리에 소주 한 병 클리어 불가능한 사람은 오늘부터 그냥 소주 말고 맥주만 마셔줘.
네가 뭔데 참견이야.
자, 회 5만원짜리 한 상이 차려졌어요. 확실히 바다회사랑보다 뭔가 구성이 푸짐하죠? 플레이팅도 아주 그냥 야무지게 예술적으로 해서 나오지. 옥색 빛깔 돌 위에다가 얇게 쓱싹 썰어 나오는, 뭐 여러분이 여자친구나 와이프를 데려간다고 하면은 난 이런 요소들 때문에 바다회사랑보다 우리바다수산을 추천해. 둘이 거리가 가까우니까 딱 맘에 드는 곳 선택해서 골라서 가면 되지. 아, 찰진 느낌 너무 그립다. 지금 코로나만 아니면 진짜 택시 타고 친구랑 술 마시러 갔다고 진짜. 사실 이때가 대방어회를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한 첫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먹어도 맛있더라고. 근데 날씨가 날씨인 만큼 추워서 기름 가득 찬 대방어가 맛 없을 수 없긴 해.
김에 방어에 기름장에 백김치를 빼먹었네 이때는. 여러분, 나도 이렇게 먹알못이던 시절이 있었으니 우리 함께 계속 정진해 나가자고. 소중한 사람들 맛있는데 많이 데리고 가가지고 뭐 센스 있는 남친 여친 아니면은 뭐 완전 먹잘알 친구 이런 대우 받아야지. 야, 너도 할 수 있어.
아, 없네.
여기 뭐 회무침 해먹으라고 양배추 조산 거 주는데 뭐 맛있긴 한데 그래도 뭐 좀 굳이 맛있는 방어를 초장의 맛으로 가려야 하나 싶더라고. 그래도 뭐 초장 맛으로 회를 먹는 사람들한테는 참 희소식인 그런 부분이고 뭐 나름 이 안주에 소주 한잔 하는 것도 또 별미지 회무침에. 아, 그리고 중간에 매운탕 나왔는데 가물가물하다 무료였는지 추가금이 있었는지. 아무튼 수제비 들어간 매운탕 진짜 소주 땡긴다. 이 영상 보니까 이날 공깃밥 안 먹고 온 게 진짜 신기하네. 나 탄수화물 처돌인데. 바다회사랑은 선어회인데 여기는 활어회인 것 같아. 아니면 뭐 숙성 정도나 썰어낸 두께 때문에 맛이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오늘 먹선생의 맛집 교과서 우리바다수산편 여기까지. 웨이팅만 없다면 진짜 추천하고 싶은 집이야. 아니 뭔 가게가 2층으로 넓은데 이렇게 웨이팅 많을 일이냐고. 다음 영상은 서울 3대 방어 맛집의 마지막 주자, 최근 다녀온 형제수산 편이고, 그거 끝나면 서울 3대 방어 맛집 비교편 이렇게 갈게. 방문 추천드리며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에게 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더 맛있는 곳 앞으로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 원동력을 주세요. 그럼 오늘도 슬기로운 외식 생활을 하세요.